안녕하세요, 삼남이인조입니다.
안녕하세요, 삼남이인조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요즘 또 가장 핫한 주식시장, 요새는 누구나 주식 투자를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하고 있으신 분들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렇게 주식이 핫한 와중에 누구를 모시고 얘기를 나누면 좋을까 생각을 해보다가 전직 펀드 매니저, 헤지 펀드 매니저 출신, 현직 블로거, 슈퍼개미, 전업 투자자, <laughs>
슈퍼개미가 아니고. <laughs> 슈퍼개미는 큰일 나요. 계좌 인증하라고 하기 때문에 안 돼, 안 돼, 안 돼. 혼나요.
아주 큰 돈을 운용하고 계신 우리 전직 매니저, 현직 블로거 장현호님 모시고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닙니다.
박수 한번 주시죠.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전직으로는 펀드 매니저 생활을 약 7년 정도 하다가 현재는 블로그 그로스파인더를 운영을 하고 있는 장현호라고 하고요. 예, 오늘 이렇게 삼남2인조 여러분들과 촬영하게 돼서 너무 영광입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기회가 맞나요?
그럼요. 좋은 기회죠. 저도 사실은 얼마 전에 유튜브를 하나 열었는데 구독자가 700명이에요. 하고 왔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라이브 방송하면은 50명 들어오지만 이 형은 라이브 하면 300명씩 들어온다는 거.
여기는 300명씩. 사실 이제 저희가 투자 같은 것도 사실 옛날부터 얘기를 많이 하고 싶었지만 또 뭐 여기는 또 몸을 좀 사리는 것도 있고 저희가 이제 이 진짜 전문가, 찐 전문가를 한번 어렵게 섭외를 했다.
Depth의 차이가 있다고 봐야죠. 제 같은 경우는 그냥 깔짝깔짝 해가지고 돈 좀 번다, 10% 먹었다, 돈 부자 됐다 이렇게 한다면 여기는 또 현직 슈퍼개미로서.
네. 아 그리고
슈퍼개미 진짜 아닙니다. <laughs> 오해하지 마세요, 여러분. 슈퍼개미는 진짜 아닙니다. 네.
우리 이제 그로스파인더님이 또 진짜 좋은 게 전직이잖아요.
아, 맞아요.
그래서 사실 이제 여러분들이 현직들은 몸을 사려서 말을 못하는 것들을 좀 진짜 신랄하고 적나라하게 뭐 여러분들 종목까지 물어보셔도 말씀을 해주신다.
신랄하게. <laughs> 아, 그렇죠, 그렇죠. 가능하다.
물론 이제 거기에 대한 책임은 저희가 지지 않습니다만.
네. 제가 아는 거는 말씀드릴게요.
근데 아까 우리 그 점심 먹으면서도 우리 작년 뭐 한 3, 4월에 뭐 에코마케팅 샀으면은 추천해준 대로 샀으면 떼부자 됐을 텐데 안타깝다 뭐 이런 얘기 실제로 하는 거 보니까 아 역시 또 이 내공이 있으신구나 저는 싶었어요.
아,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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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래서 님 수익률이 어떻게 되시는지 일단 한번 물어보고 시작해야겠죠?
근데 사실은 제가 회사를 작년 9월 1일에 이제 정식 자유인의 신분이 돼서 운용을 하고 있고, 4개월 동안 100% 한 중반대 정도 수익률은 이제 났고, 예, 근데 이제 시장이 좋았으니까 항상 이제 시장이 먹여줬다라고 이제 표현을 하는 부분이 좀 있습니다.
더블 이상이네요. <laughs> 영상이라서 굉장히 겸손하게 지금 얘기를 하고 계시긴 한데.
네. 아니, 저 원래 겸손합니다. <laughs> 예, 시장이 먹여줬습니다.
<laughs>
네.
아 그러면은 현직에 계실 때 수익률 같은 것도 오픈 가능하나요?
현직에 있을 때는 사실 제가 딱 제 수익률을 이제 나눠서 말씀드리기는 좀 애매한데, 저는 이제 절대 수익형 자금이라고 해서 딱 5에서 10% 사이의 수익률을 타겟하는 펀드를 이제 운용을 했었기 때문에 그거에는 충분히 준하였다 정도로 이제 말씀드릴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아 기준을 항상 맞추면서.
예, 기준은 맞췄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꼭 절대 수익형이라는 건 어떤 거를 말하는 건가요?
절대 수익형이라는 거는 사실 많은 분들께서 펀드를 가입하셨을 때 실망을 느끼시는 것이 펀드를 가입했지만 시간이 지나도 손실이다. 그러면 이제 운용사들은 이렇게 얘기를 하죠. 야, 고점에 가입을 한 거다.
<laughs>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 기다려라. 이렇게 이제 많이들 말씀하시는데 절대 수익형 펀드는 사실은 매년 5에서 10%를 타겟으로 해서 들어온 시점과 상관이 없이 수익을 추구하고 못하면 이제 펀드의 성과 보수를 못 받는 시스템으로 이제 설계가 되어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알기로 이제 롱숏 펀드라고 해서 이제 사기도 하고 뭐 공매도도 치고 쉽게 말해서 요렇게 운영을 하셨던 걸로 알고 있는데 맞나요?
네. 네.
제가 알고 있는 게?
맞습니다. 맞고, 다만 이제 그 공매도를 한다라는 것이 여러분들도 자신의 포트폴리오를 보호하기 위해서 인버스라는 ETF를 이제 매수를 하시는 것처럼 기관 투자자들도 개별 종목만을 공매도를 치는 것이 아니라 시장의 선물 혹은 ETF들을 통해서도 헤지를 하기 때문에 사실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것처럼 공매도가 기관 투자자들도 엄청 수월하진 않다라고 이해하시는 게 맞아요.
아, 그래요? 아, 제가 이 공매도의 주범이라고 이렇게 그 프레임을 좀 짜보고 싶었는데 <laughs> 굉장히 부드럽게 빠져나가시네.
<laughs> 미국 같은 경우에 공매도를 할 때 이 매수가를 깨내리면서 숏이 가능해요.
공매도를 할 수 있다. 매수호가를 까면서.
예, 근데 그쵸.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은 주식을 밀면서 공매도를 할 수 있는 거죠. 근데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uptick rule이라고 해서 이 매도가에만
할 수가 있다.
공매도 물량을 대놓을 수가 있기 때문에 밑으로 내리면서 하는 것이 아니라 못 오르게 막는 역할이 좀 더 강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나라 공매도 구조가 그렇다는 거죠.
네, 맞습니다. 네.
이 공매도의 주범으로 몰아가자는 거가 실패를 했기 때문에 요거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공매도는 이제 나중에 공매도가 이슈가 되면 그때 다시 <laughs> 아,
아, 그렇죠. 그때 다시 한번. 지금 공매도가 금지니까.
그쵸.
그렇죠.
공매도 금지가 또 연장이 됐고.
예.
5월 3일에 대형주 중심으로 재개가 된다고 하니까요. 예.
그때 다시 한번 모셔가지고 공매도의 주범으로 한번.
그때 이제 좀 막 사람들이 좀 많이 좀 피를 보고 하면은 그때 이제 모셔가지고 한번 이제 청문회를.
열받았을 때.
그러면 이제 그땐 제가 공매도 하는 거 아니니까.
<laughs> 그렇죠, 그렇죠.
네, 네,
얘기할 수 있죠. 아, 그래서 일단은 뭐 펀드 매니저 시절에 이 장현호 그로스파인더님이 있었고, 지금은 이제 인간 장현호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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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이제 제일 궁금한 건 어쨌든 제가 알고 있기로 규모가 그래도 꽤 큰 펀드를 운영을 하셨었는데 어쩌다가 그걸 그만두고 이렇게 야생으로 나오게 되셨는지.
네, 네, 네.
그 슈카님 따라하려고 지금 나오신 거 아니에요? <laughs> 그 슈카님, 슈카월드 보고서는 펀드 매니저 딱 그만두고 유튜브 하면은 돈 버는 것 같은데?
<laughs> 슈카월드 대박 나는 거 보고.
딱 이래가지고.
슈카님은 너무 말씀을 재밌게 이제 딱 그때그때 필요한 주제를 하시는데 저는 약간 좀 진지한 컨셉이어가지고 예, 그래가지고 조금 슈카님을 따라잡는 건 감히 상상도 못할 것 같고, 기금 자금을까지 포함해서 한 3천억?
아, 그렇죠, 그렇죠. 진지충이죠. 진주과죠. 네.
그다음에 이제 아까 말씀하셨던 절대 수익형은 최대로 한 750억 정도까지 이제 운용을 하다가 이제 나왔는데, 사실은 1조, 2조 이렇게 운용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예, 근데 뭐 중간 단계에서 내린 거죠.
아, 그렇죠, 그렇죠. 네.
예, 중간 단계에서 내린 거예요. 근데 이제 왜 내렸냐라고 보면은 생각보다 펀드 매니저가 밥벌이가 힘들다. <laughs> 예, 라는 게 이제 솔직한, 말씀인 것 같기도 말씀이기도 하고, 사실 펀드 매니저는 그 법적으로는 투자를 할 수 있게 되어 있지만 대부분의 회사가 이제 내규로서 개인 투자를 이제 못하게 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사실 저도 동학개미 일원이 돼보고 싶은 어떤 심정이 있지 않았겠습니까?
예, 예, 예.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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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예, 예. 못하게. 아, 그죠, 그죠, 그죠.
예, 그래서 이제 올라타서 나도 돈을 좀 벌어야 되겠다라는 생각도 좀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이제 내가 펀드 매니저라도 막 실제로 내가 실적이 막 좋은 펀드 매니저 막 진짜 내가 남의 돈으로 막 1,000억, 2천억 굴리면서 막 10억, 20억, 20억씩 벌어주고 있는데 내 계좌는 그냥 월급이 다다 이러면은 좀 현타가 오긴 할 것 같아.
수십 프로씩 벌고, 없으니까.
그쵸.
근데 우리 이 장현호님께서는 완전한 전업 투자자는 아닌 거죠, 지금?
그쵸. 반전 반사.
아, 그죠, 그죠.
예, 반전업 투자자, 반 사업을 꿈꾸는 사람.
아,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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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요 정도의 느낌으로. 예, 나왔죠.
지금 뭐 다른 플랫폼에서 강의도 하시고 계시고.
돈 받고 파는 강의인데 오늘 우리 삼남이인조에 와서 공짜로 풀러 오셨다.
아, 그래서. 아, 그렇죠, 그렇죠. 이래서 네트워크가 중요하다. <laughs> 아는 사람이니까 해주는 거지.
아, 그죠,
아는
이거 모르는
그죠.
사람.
사람이면 <laughs> 해줄 리가 없다.
<laughs> 네.
뭐 근데 저희 채널 주요 시청자분들이 보통 나이대가 조금 이제 젊으시고 그렇다 보니까 이제 막 시작을 하시는 분들이 더 많을 것 같은데, 뭐 그런 분들한테 조금 뭐 팁 아닌 팁 전수해 주실 게 있으신가요?
가장 핵심은 언제 시작하느냐가 되게 중요하다.
언제 사느냐?
오.
예. 아니요. 주식이라는 것 자체를 언제 시작을 하느냐가 중요하다.
네.
왜 그러냐? 처음 경험이 먹어본 경험으로 출발을 해야, 그래야 투자를 꾸준하게 할 수 있는 motivation이 생기는데, 시작부터 잃고 시작하는 사람들은 그게 평생 트라우마로 남아서 <laughs> 투자를 안 할 수 있다.
안 할 수도 있다.
근데 세미나를 들으신 분들한테 좀 말씀을 드리는 게 뭐냐면, 남들이 돈을 벌었다는 이야기가 들려올 때 주식을 시작한다. 그것이 사실은 좀 위기의 신호일 수 있다.
아, 그래요?
예.
근데 뭐 시장이 사실 좋으면 나도 벌 확률이 높을 텐데.
그렇죠. 근데 이제 카지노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볼게요. 그럼 카지노를 가면은 처음에 작게 베팅했을 땐 돈을 카지노가 벌게 해줘요.
아, 예, 그죠, 그죠.
그래서 그 번 돈을 가지고 야, 난 카지노 천재다 이러면서 방에 있던 달러를 이렇게 들고서 다시 갑니다. 그래서 돈을 또 벌어요. 그러면 번 돈에 번 돈에 원금까지 더해서 올인을 하죠.
그쵸?
어떻게 되죠?
예, 예. 다 터지는 경우가 많죠.
네, 털리고 나와요.
예, 예.
네, 그러니까 벌고 나서 지키는 감각이 굉장히 필요한데, 주식 시장에 늦게 발을 들인 분들이 이제 어떤 현상이 발생되냐면, 조금 벌고 손실이 나고 나서 마이너스 구간으로 이제 가는 경험을 못 참고 파는 경우들이 이제 생기는 거예요.
그쵸, 그쵸, 그쵸. 참지를 못하죠.
예. 근데 그게 왜 그러냐? 빠질 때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예요.
어떻게 해야 될지 내가.
예. 그건 왜 그러냐? 애초에 내가 왜 샀는지 모르기 때문에.
<laughs> 그렇지, 그렇지. 그냥 좋다 하니까 샀으니까.
예. 예. 그러니까 좋다고 해서 샀어. 근데 빠져요. 다시 연락을 해보죠, 그 사람한테.
<laughs>
그걸 이제 전문용어로 AS라고 합니다. AS. 예.
애프터 서비스.
애프터 서비스를 해달라고 이제 문자를 보내는데 그 사람은 팔고 없는 거야.
아, 이미 팔았지. 팔고 나갔지.
예, 팔고. 예. 그런 경우들이 이제 많기 때문에 물론 네트워크를 통해서 정보를 듣고 이런 것도 좋지만 그래도 최소한의 자기의 기준은 있어야 되지 않는가. 예, 최소한의 자기의 기준은 있어야 한다.
근데 요 얘기가 멀리 있는 얘기가 아니고요. 여기도 마찬가지고 <laughs> 저도 마찬가지고 이제 이런 경험들이 아마 다 있으실 것 같아요. 결국은 이제 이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 삼성전자는 사야 되나요, 말아야 되나요 지금?
제가 많은 분들한테 드리는 팁이에요, 이거는. 예, 팁인데 뭐냐면은 그 증권사 리포트의 valuation의 방식이 갑자기 SOTP란 용어가 있습니다, 여러분. 근데 이 SOTP란 게 뭐냐면은 회사의 각 사업부랑 이런 걸 다 쪼개가지고 평가하는 건데 그렇게 기준이 바뀌게 될 경우에는 조금 조심하셔라.
조심을 해야 돼요, 내가
아,
네, 조심을 해야
그러면?
애널 리포트가 이렇게 그 리포트가 나오는 형태가 바뀌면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된다. 네. 그쵸. 가치를 평가하는 기준이 제가 예를 들면은 여기 그 황님에게 저 사람 괜찮아 라고 하다가 갑자기 야, 저 사람 눈이 예뻐 한번 만나봐.
하다가. <laughs> 좀 딴 얘기지, 딴 얘기지.
이렇게 되면은
다른 데는,
아, 되게 구차해지는구나.
그쵸.
그러니까 좋은 기업은 좋은 이유가 딱 명확한데 억지로.
뭔가 억지의 느낌이 좀 드는 거야. 목표 주가를 올리는데 애널리스트들은 투자 의견 buy, hold, sell, 사라, 갖고 있어라, 팔아라 이게 이제 있고 목표 주가라는 게 이제 있는데 주가가 오르면 애널리스트들은 목표 주가를 올리죠.
팔아라.
근데 그 올리는 게 약간 구차하거나 약간 좀 억지스러운 느낌이 들을 때, 예, 그때가 좀 조심해야 되는 상황이다 라고 이제 저는 보고 있는데, 그럼 이제 아니 왜냐면 눈이 예쁘다라고 했잖아.
<laughs>
얼마나 얘기할 게 없으면 눈이 예쁘다라는 걸 끌고 와서 소개팅하라고 하겠어요.
<laughs> 눈만.
예, 약간 그런 느낌이 이제 있고, 그 다음에 이런 거야. 만나는 분은 너무 별론데 야 거기 부모가 부자래, 집이 잘 산대, 그러니까 만나고.
집이 잘 산대.
그러면은 솔직히 그것만 믿고 만날 수는 없잖아요. 그냥 그런 거와 똑같이 삼성전자라는 회사도 이제 최근 리포트들 여러분들 찾아보시면 특정 사업부, 예를 들면 이제 비메모리나 이런 사업부의 가치가 엄청 높게 미리 평가를 해줬던가, 아니면 회사가 갖고 있는 삼성전자의 100조 원에서 110조 원 정도 되는 현금이 조금 황금이다, 이런 이제 시각이 생겼거나, 그게 딱 언제였냐면 9만 원에서 10만 원 사이에 삼성전자가 1월 초에 이렇게 막 주가 급등했을 때.
그렇죠. 오, 예.
예. 그러면 삼성전자를 아예 보지 말아야 되냐라고 했을 때 보긴 봐야 되는데 그럼 언제 봐야 되느냐가 이제 그 궁금한 포인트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언제 사야 되나, 그렇죠.
예. 예. 근데 잘 생각해 보시면은 지금은 그 비메모리나 현금의 가치가 먼 미래의 일일 뿐이라고 생각해서 우리가 조심해야 하자 이렇게 했는데, 시간이 지나서 여기 있던 내가 한 발짝, 두 발짝, 세 발짝 걸어와서 그 가까운 미래에 근접해지면 그럼 어떻게 되죠? 이 가치가 현실화되는 거잖아요.
그럼 이때는 이게 더 이상 억지가 아닌
아니.
아니게 되는, 아, 그때.
거예요. 예, 그쵸.
오.
그러면 이 한 발짝, 두 발짝, 세 발짝 갈 때 뭐가 필요하냐? 시간이 필요하다고 말씀드렸는데 그 시간을 주식 용어로 표현하면 기간 조정이라고 한다.
그 기간이 올 때까지는 어떻게 보면.
그쵸. 예, 그래서 크게 급등도 크게 급락도 안 하지만 약간 주식이 기는 사이클이 이제 생기는 거예요. 예, 그래서 주식이 기는 사이클이 됐다가 다가온 미래가 가까워진다는 느낌이 들고 그것이 모멘텀이 폭발할 때 주가가 한번 더 그렇죠.
올 수가 있다.
예.
근데 이제 사실 그 모멘텀을 우리가 잡기가 어렵기 때문에 약간 어떤 기업들이 향후에 어떤 요인 때문에 성장할 거라는 그 어떤 예측이나 뭐 자신만의 분석을 가지고 미리 투자를 해주는 것도 좀 있잖아요.
그렇죠. 장기 투자를 하는 경우에는 이제 그런 경우가 많은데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삼성전자를 5만 원, 6만 원, 뭐 조금 7만 원대까지 샀으면 사실 문제가 없어요. 근데 1월 초 중순에 개인 투자자들이 제일 많이 산 주식 삼성전자.
이후에.
근데 그 단가 얼마? 9만 원대.
그렇죠.
뭐 루머상으로 이제 이런 것도 있잖아요. 아파트의 그 공고사항 붙이는데 보면 1월 18일이 무슨 날인지 기억하세요, 황희님?
뭔 날이었죠?
기억하세요, 지인님? 네, 이재용 부회장이 다시
아, 들어가신 날.
다시 이제, 학교로.
네, 다시 판결 땅땅땅 내려서 이제 그렇게 된 날. 그때 이제 한 가지 소문에 따르면 아파트 공지사항에 국민청원을 하자.
<laughs>
네, 이재용 회장의 석방을 위해 국민청원을 하자. 그러니까 그만큼 삼성전자 주식을 우리가 많이들 가지고 계셨는데
많이.
그렇죠.
안타깝게도 그 단가가 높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장기 투자를 하는 거는 좋지만 좋은 회사를 좋은 가격에 사는 것도 중요한데 확실한 건 9만 원대의 그 가격은 약간 억지스러운 느낌도 조금 있었을 뿐더러 좋은 가격대는 아니지 않았을까.
사기에 좋은 가격은 아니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IT 업종을 팁을 살짝 드리면 삼성전자가 오르고 나서 최근에 꿈틀꿈틀하는 것들은 이제 IT 중소형주들이 꿈틀꿈틀하기 시작을 했죠. 뭐 예를 들면 비메모리나 반도체 장비나 소재 쪽으로. 그래서 그런 쪽으로 좀 이동이 많이 됐어요. 그래서 반도체라는 업종이 죽은 건 아니다. 하지만 삼성전자가 쉴 것 같으니 스마트머니들은 삼성전자를 줄인 돈으로 삼성전자가 투자를 많이 하고 이런 거에 수혜를 볼 애들을 향해서 떠나가고 있다.
다른 거를
이런 느낌으로 지금 장의 흐름이 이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이제 원익 IPS 가지고 있거든요.
<laughs>
아, <laughs> 네.
주무셨겠네요.
아, 근데 생각만큼 많이 안 올라서 한 20, 30%밖에 안 올랐더라고요.
오, 이게 장이 좋으니까 20, 30% 올라도 별로 안 올랐다고
자랑인 것 같은데요? 예.
네, 별로 뭐 요새는 다들 막 두 배씩 오르니까 20, 30%는 뭐.
얘기를. <laughs> 근데 지금 제가 이런 얘기를 들어보니까 사실은 저희 주식판에 아주 명언들이 있죠. 장기 투자, 가치 투자란 내가 물렸다는 것을 의미하고.
<laughs> 그렇죠.
<laughs> 이거 사실 자발적으로 장기 투자하시는 분들 제가 보기에는 많지 않다.
예.
졸미 대표님이나 또 이런 분들은 뭐 이런 얘기를 하시잖아요.
네.
주식은 뭐 파는 게 아니다.
존리 대표님이 펀드 매니저를 하셨을 때는 1980년대, 1990년대, 최근에 이제 미국의 펀드 매니저들도 인터뷰를 해보면 비트코인을 팔겠다. 지금 주식시장이 매우 좋아요. 근데 약간 좀 꽂힌 얘기일 수 있는데 우리나라 금감원에서 한 2주, 3주 전에 보도자료를 하나 냈어요. 코스피 3,300은 과열이라고.